우리 그 앉아 계신 회원님들 상호간에 또 서로 의견을 교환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6장, 7장, 8장을 다 마친 후에 요 발표한 분들이 발표한 내용에 대해서, 그리고 또 회원님들이 또 이 책을 다 읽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상호간에 이 책을 마무리하는 의미에서 의견을 서로 교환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7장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의 차이, 그 기원은, 그래서 186쪽에 나와 있는데, 우리 차현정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7장 발표하게 될 차현정입니다. 참 감사한 건지 모르겠는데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른 게 아니라 이 생각의 지도 책을 맨 처음에 봤을 때 저는 사실 좀 기분이 좀 언짢았습니다. 왜냐면 우리 아시아에는 솔직히 중국도 있지만 우리나라도 꽤 오래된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저자가 왜 중국과 그리스만 딱 집어서 얘기했나. 사실 그리스도 별로 생각을 않고 우리나라가 역사가 오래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고조선도 있고 우리나라의 문화가 많이 중국에도 갔음에도 불구하고 국력이 약하다 보니까 지금 또 땅도 작고 하다 보니까 중국 위주로 해서 좀 기분이 나빴는데 사실 또 읽다 보면 또 나름대로 또 그냥 또 그분의 저자의 뜻이 있겠지 하고 그냥 읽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 제가 꼭 맞는 페이지는 제가 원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장수가 제일 작아요. 그래서 오늘도 발표 내용이 그다지 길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정리한 것을 또 이제 읽어보겠습니다. 제7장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의 차이와 그 기원입니다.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 차이는 예전 고대 중국과 그리스의 문화 차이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동양과 그리스, 그러니까 동양과 서양을 이렇게 한 단락으로 이렇게 묶어서 크게 이렇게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양은 중국을 예를 들었을 때 중국은 대륙에 있어 95%가 한족으로 구성된 민족으로 농업이라는 협동심을 요구하며 산업과 함께 발달했습니다. 인간을 사회적이고 상호 의존적인 존재로 보며 조화를 중시했고 우주를 매우 복잡하고 서로 얽혀있는 것으로 보았다고 했습니다. 즉 개인의 자율성보다는 개인과 개인의 관계, 즉 조화로운 인간관계가 강조되어 있고 세상을 나에게 맞추려 들지 말고 나를 세상에 맞추라고 하듯이 고대 중국인들의 생각은 주변들과의 조화와 권력의 명령에 복종하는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중국 음악이 대부분 단선율이란 점에서도 중국인들의 일치성에 대한 추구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양의 사람들이 정말 다 보면 똑같아요. 저번에 이제 대표님께서 이거 PPT 자료로 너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그 서양에서는 나 개인적이지만 저희 동양은 우리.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대표님 직접 그저께도 말씀하십니다. 대표님 이렇게 편찮으신데 가족이 오셔야지 왜 이 시간에 제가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우리 시나브로 독서 포럼 사람들도 다 제 식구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와 마찬가지로 저희들은 시나브로 이렇게 동양인들은 다 하나입니다. 또 이번 서양의 그리스를 대표적으로 얘기했을 때 그리스의 경우는 바다와 인접하여 자연스럽게 무역의 중심이 되었고 다양한 문화와 인종을 접하게 되면서 호기심이 발생하고 그들을 받아들이면서 사회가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개인의 자율성을 강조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는 물불을 안 가리고 적극적으로 자신의 자유를 향유하는, 그 당시 다른 문화권에서는 정말 찾아보기 힘든 개인의 자율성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기에 그만큼 개인의 자유에 대한 집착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양은 사물에 초점을 두고 범주화시켰고 주변 맥락을 무시하며 변화보다 고정된 진행을 믿었고 유대보다는 독립, 장사를 위한 논쟁, 유목 생활의 자유 등을 중시했습니다. 그러니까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의 차이는 186페이지를 보듯이 아리스토텔레스와 공자에서 비롯되었고 이 차이는 현대에 이르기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오랜 시간이 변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철학이든 무엇을 보았을 때 정말 아리스토텔레스가 항상 나오고 공자가 정말 항상 나오고 저기 독서 포럼에서도 매번 저희가 지금 공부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 두 분은 그 정도로 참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점차 그리고 이제 지금 문화가 오랜 세월의 변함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점차 서쪽으로 이동할수록 개성과 자유, 또 합리와 보편주의 같은 가치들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거의 발표가 <laughs> 많이 됐는데 결론적으로 195페이지를 보면 제가 봤을 때 그 모든 제가 7장에 대한 내용이 195페이지에 이렇게 종합적으로 되어 있는데 두 사회의 생태 환경이 경제적인 차이를 가져왔고 경제적인 차이는 다시 사회 구조의 차이를 초래했습니다. 그리고 사회 구조적인 차이는 각 사회를 유지하기 위한 사회적 규범과 육아 방식을 만들어냈고 이는 환경의 어떤 부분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지 결정했습니다. 서로 다른 주의 방식은 우주의 본질에 대한 서로 다른 이해, 민족 형이상학이라 했는데 민족 형이상학이란 세상의 본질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말하는 것이고 또한 이것은 다시 지각과 사고 과정, 인식록의 차이를 가져왔던 것이라고 합니다. 저 발표 내용이 이 책은 거의 보면 거의 말 그대로 동양과 서양의 사고방식, 그 기원을 얘기했던 것인데 그 설명이 모든 페이지에 조금씩 있고 반복적인 내용이 많기에 최근 계속 발표하신 분들과 같은 내용이기에 저는 잠깐 간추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맨 처음에도 얘기했듯이 좀 아쉬운 것이 좀 있다면 동양은 한국과 중국, 일본 이렇게 세 나라가 있고 서양은 또 미국과 영국, 캐나다가 있고 또 이렇게 유럽 같은 경우는 가운데 문화라고 할 수 있다고 해요. 서양과 동양의 가운데 문화가 유럽이라고 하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책은 거의 세계는 넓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양과 서양에 딱 얘기했을 때 유럽 사람들도 좀 기분이 저처럼 나빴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유럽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양 문화의 중간지대로 그 양 문명을 조화시키는 과정 또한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리처드 니스베시는 한 나라들만 지층에서 조사했다는 것이 좀 아쉬운 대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